여러분, 혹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한국 기업과 오천억 원 규모의 거래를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단순한 부품 납품이 아니라 로켓 엔진의 핵심 소재를 공급하는 계약입니다. 이 한국 기업은 지금 텍사스에 공장까지 짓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본사 바로 옆 동네 말이죠. 도대체 어떤 회사이길래 일론 머스크가 한국까지 손을 뻗은 걸까요? 지금부터 한국 최초로 스페이스X와 거래하려는 이 기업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이천이십삼 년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 증권사 보고서가 시장에 던져졌습니다. 국내 특수강 업체 스페이스X와 오천억 원 규모 공급 계약 추진 중. 증권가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스페이스X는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고객 중 하나입니다. 로켓을 쏘아 올리고 우주정거장에 물자를 실어 나르고 화성 이주 계획까지 세우는 회사니까요. 그런 스페이스X가 한국 기업의 소재를 쓴다. 이건 단순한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제조업의 기술력이 우주산업 수준까지 올라섰다는 증명이었죠. 그렇다면 이 기업은 도대체 뭘 만드는 곳일까요? 이 회사는 특수합금 전문 기업입니다. 특수합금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 극한의 환경을 견디는 초고성능 금속입니다. 니켈, 크롬, 티타늄 같은 희귀 금속을 정교하게 배합해서 만드는데요. 이런 합금은 섭씨 수천 도의 고온을 견디고 엄청난 압력과 충격에도 변형되지 않고 극저온 우주 환경에서도 성능을 유지합니다. 바로 로켓 엔진, 위성 부품, 우주선 동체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죠. 전 세계에서 이런 특수합금을 우주항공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손에 꼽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기업이 그중 하나인 겁니다. 스페이스X가 이 회사를 주목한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회사가 미국 텍사스에 특수합금 공장을 짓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런데 이 공장 위치가 심상치 않습니다. 바로 텍사스주 템플시 산업단지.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스페이스X 본사가 있는 바로 그 텍사스입니다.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공장은 이천이십육 년 준공 목표로 연간 육천 톤 규모의 특수합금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한국에서 미국으로 장거리 운송할 필요 없이 현지 생산, 현지 공급. 스페이스X의 까다로운 납품 일정에 즉각 대응 가능. 미국 정부의 방산우주항공 부품 현지 생산 요구에 부합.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X의 파트너가 되겠다는 전략인 거죠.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계약 진짜 확정된 거냐고요? 사실 이 부분이 조금 미묘합니다. 이 기업 측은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보안상의 이유입니다. 스페이스X 같은 우주항공 기업은 공급망 정보를 극도로 민감하게 관리합니다. 둘째, 계약 협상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아직 최종 서명이 안 된 상태에서 성급하게 발표했다가 무산되면 큰일이니까요. 하지만 힌트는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 기업기술연구소 관계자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글로벌 우주항공회사 두 곳과 장기 공급 계약을 타진하고 있다. 엔에이에스에이, 스페이스X. 이 두 곳을 겨냥한 발언이 명백합니다. 게다가 텍사스에 공장까지 짓고 있는데 이게 단순한 희망사항일 리 없죠. 상황은 계약 확정 직전 단계로 보입니다. 이 이야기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한국 제조업의 질적 도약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동차, 반도체, 조선으로 세계 시장을 석권했습니다. 그런데 우주항공 산업은 또 다른 차원입니다. 가장 높은 기술력, 가장 엄격한 품질 기준, 가장 긴 검증 기간이 필요한 분야죠. 그 문턱을 이 한국 기업이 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스페이스X와의 계약이 확정된다면 한국 최초 스페이스X 공급 기업 타이틀 획득, 오천억 원 규모의 장기 매출 확보, 엔에이에스에이, 보잉, 에어버스 등 추가 고객 확보 가능성, 우주항공 소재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 이건 한 기업의 성장이 아니라 한국 우주산업 생태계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놀라운 도전을 하고 있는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정확히는 세아베스틸 지주 천사백삼십의 자회사인 세아창원 특수강이 이 계약을 추진하고 있고 상장사인 세아특수강이 그룹 내 특수강 사업의 핵심 계열사입니다. 정리하자면 스페이스X와 오천억 원 규모 특수합금 공급 계약 추진 중, 텍사스 현지 공장 건설로 미국 우주항공 시장 공략, 한국 최초 스페이스X 납품 기업 가능성, 엔에이에스에이 등 추가 고객 확보 기대감. 물론 아직 계약이 공식 확정되지 않았다는 점은 리스크입니다. 하지만 텍사스 공장 투자, 기술연구소의 공개 발언, 증권가의 지속적인 관심을 종합하면 계약 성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우주 개척에 한국 기업이 함께한다는 스토리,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투자는 언제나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